오늘은 귀찮아서 영상 안 올릴 거야. 오늘은 영상 안 올려야지. 지금 하고 있잖아. 괜찮아? 너 뭐야? 너 뭐야? 아니, 지금 영상은 찍고 있잖아, 지금. 이건 영상이 아니야. 아니, 그럼 뭔데? 이거는 내 생각이지. 응? 아무튼 너 뭐하러 왔어? 게으름을 피지 말라고. 왜? 아니, 우리 시청자들한테 즐거운 웃음을 줘야 되는데 왜 영상을 안 만들 생각을 했지? 나도 힘들어 죽겠다, 야. 아니, 그리고 저번 주에도 영상 안 올리고. 이게 뭐야? 왜 좀, 나도 좀 쉬자. 아니, 그러면 공지를 올리든가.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몰라, 몰라. 아니, 그러다가 서울메트로 망한다. 어? 뭐, 동문서답 실화냐? 나 이제 영상 안 올려. 아니, 그래도 영상 올려야지. 아, 안 올려. 올려야지. 안 올려. 올려야지. 안 올려. 올려야지. 안 올려.
올려야지. 안 올려. 올려야지. 안 올려. 올려야지. 안 올려. 올려야지.
잠시만 기다려봐. 뭐야? 자, 온도 올리고 왔어. 아니, 그 온도가 아니라. 아니, 그래도 얼마나 올렸는데? 4000도.